여러분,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과일이 뭔지 아세요? 이게 일본 홋카이도에서 재배가 되는 유바리 킹 멜론입니다. 평균 한 개에 1,700만 원 정도예요. 하나 먹을 때마다 자동차 한 대씩 먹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냥 아반떼. 저는 태어나서 차에서 애들 물 외에 한 번도 뭘 줘본 적이 없어요. 왜? 차는 뭐 하는데? 가는데. 먹는 데 아니야. 끝! No food! 내가 이상해요? 아, 내가 이상하구나. <laughs> 성경의 사람들은 모두 각각 독특한 컨셉들을 갖고 있었습니다. 캐릭터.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야곱이 기도의 사람, 다니엘이 순결한 사람, 박찬희가 잘생긴 대표, 그리고 아브라함 믿음의 사람. 이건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히브리서 11장과 신구약 전체가 아브라함을, 왜 뒤늦게 웃는 건 뭐예요 지금? 믿음의 아멘 할렐루야. 이거 누구예요? 계좌번호 좀 가르쳐주면 내가 바로. 여러분, 사명자는 사명을 다할 때까지 죽지 않습니다. 사명자는 내 기분이 중요하지도 않습니다. 넘어질 수는 있고 웅덩이에 빠질 수 있지만 다시 일어나요. 사명자의 특징이 있습니다. 상처가 없어요. 사명자에게는 예수의 흔적만 있지 상처는 없어요. 누가 나를 미워해도, 누가 나를 멸시해도, 누가 나를 오해해도, 누가 나를 무시해도, 어떤 오해를 받아도, 어떤 자존심이 상해도, 어떤 감정에 하루에 10번씩 더 변하는 일이 있더라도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사명자는 다시 달려갑니다. 왜? 사명이 그걸 끌고 가기 때문에. 할렐루야! 여러분들에게 이 사명이 있습니까? 이 사명이 여러분들 안에 못 박혀 있습니까? 그렇다면 다시 일어나게 돼 있어요.